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상상은 현실이 되고 미래는 이미 다가와 있습니다. 인간이 무한한 상상력으로 그려온 미래가 하나, 둘, 현실로 다가옵니다.
해부학의 탄생 시기는 천오백 년대 해부학자의 전자장비를 장착한 사진은 여권 사진으로 인정할 수 없. 오늘 제가 나레이션 하면서 제일 마지막 페이지에 녹음을 할 때는 온몸에 전율이 <laughs> 이 기술들이 정말 인간을 위해 잘 사용되어지기를, 도움이 필요한 많은 분들을 위해 사용되어지기를 하는 마음에서 저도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. 시청자로서 저도 꼬박꼬박 챙겨보는 <laughs> 다큐멘터리가 될 것 같은데 많은 기대와 또 관심 부탁드립니다.